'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안녕하세요. 희성스의 VLOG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저번에 파워포인트 자격증에 이어서 한글 자격증을 딸 건데요. 오늘도 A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지금 10시 10분, 아니 8분쯤 되면 들어갈 건데요. 그러면 영상으로라도 좀 응원해주세요. 그러면 좀 쉬겠습니다.
희성아 화이팅! 어때?
100% A.
100% 뭐?
100% A.
100%야? 나가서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나 진짜 행운을
연습했다는 거야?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사람은 좀 거의 다 옆에 나랑 그 학교에서 같이 왔던 애도 하다가 저장 안 해서 파일이 날라갔어.
오늘 이렇게 저장 안 해서 날라간 사람이 많아.
그리고 마지막에
아줌마도 그랬다는데?
어.
저장 파일 전송한 답안을 확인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봤더니 나는 지금까지 한 거 끝까지 다 했어, 나는.
응. 응.
그리고 복습까지 해서 틀린 것까지 다 고쳤고.
응.
근데 다른 사람은 거의 다 날아가 버린 거야.
왜 그래?
그래서 나는 진짜 행운이지.
그 세이브를 해야 되는데.
다 날라간 게 뭐 컴퓨터 이상이야? 아니면 본인이 안 한 거야?
본인이 안 한 걸 수도 있고 컴퓨터 이상.
근데 중간중간에 그 어렵지 않은데 중간중간에 저장하면서 하면 된.
아니, 저장을 했는데도 안 되니까.
그러면 그 기계 이상이지.
그러면 억울하지.
근데 나는
잘 됐어?
A야.
그러면 오늘은 장어초밥이다.
<laughs> 예.
<laughs> 장어초밥이 더 좋아?
둘 다 좋지. 둘 다.
둘 다.
장어랑 연어. 네, 다시 안녕하세요. 희성스의 VLOG입니다. 네, 아까 보신 것처럼 제가 이번엔 파워포인트에 이어서 한글 자격증 시험을 했습니다. 네, 이번에 제가 A라고 확신을 했는데요. 결과는 어떻게 됐을지 자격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자르겠습니다. 아, 저기 안에 들어있나? 여기 안에 들어있네요. 네, ITQ 정보기술 자격 아래 한글 A! 등급 A입니다. 자격 취득일 6월 2일. 네, 이것도 저번 자격증처럼 잘 보관해야겠습니다. 네, 이제 저번 거를 가져왔는데요. 저번 거에는 그 한글 파워포인트 자격증만 있고 이번에는 두 개 다 있습니다.
등급 A. 이제 저희가 요즘에 엑셀 하는데 엑셀은 좀 어렵습니다. 함수 이런 게 들어가서. 그래도 엑셀도 이렇게 한글이랑 파워포인트처럼 A를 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희성스의 VLOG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